안녕하세요, 여러분. 귀여운 친구입니다. 헤드라이트를 보면 내부에 습기가 차 있습니다. 물기가 모여 안쪽에서 흘러내렸는데요. 돈 안 들고 쉽게 없애볼게요. 워셔액 깔때기를 뽑고요. 라이트 뒷커버를 돌려서 탈거합니다. 라이트 뒷커버에 구멍을 뚫어서 공기가 잘 통하게 할 겁니다. 알리에서 싸게 산 스텝 드릴인데 구멍을 원하는 크기대로 낼 수 있어요. 잘 대고 그까이 거 대충 뚫어줍니다. 구멍난 상태로 뒷커버를 장착하면 습기가 말라서 없어져요. 혹시나 먼지가 들어갈까 걱정되시면 흡음 테이프를 준비하시고요. 구멍 부위를 막아줍니다. 먼지 들어갈 걱정도 없고 통기성이 좋아 내부에 습기가 차지 않습니다. 작업한 뒷커버는 장착했어요. 헤드라이트 내부 습기 저렴이 해결해보세요.